B조는 최진호 선수 그리고 김동학 선수, 양승태 선수 이번 경기에 승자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조심스레 예상을 한번 상상을 해보셨나요?
네, 글쎄요. <laughs> 네.
<laughs> 함부로 말은 못 하시겠죠?
일단 경기 전에는 김동학 선수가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좀 예상이 들었는데 현재 경기는 양승태 선수가 좀 앞서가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양승태 선수의 마가 공성 중앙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마가 이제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경기 결과가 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사실 옛날에는 장기 격언에 궁중마 필패라고 마가 궁성 중앙으로 들어가면은 반드시 진다 이런 말도 있었는데요.
또 요즘은 그런 거 없죠.
네, 요즘에는
양승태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중앙으로 들어와도 잘 이기더라고요.
네, 변수가
하나,
<laughs> 네.
많아요.
셋, 넷,
많이 이렇게 수를 개발하고 그런 게
네.
다섯, 일곱, 여덟, 아홉.
많아서 더 그런 것 같습니다. 좋은 모습이죠.
네, 그만큼 연구가 많이 됐으니까.
네. 자, 일단은 양승태 선수는 마가 나오기 위해서 좀 애를 써봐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김동학 선수는 그걸 또 방어하러 가야겠죠?
그렇습니다. 김동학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상대방 궁성 형태가 아직 완벽하진 않거든요. 마가 나와야지 좀 형태가 더 갖춰지는 거니까 마가 궁성 중앙에서 나오기 전에 뭔가 좀 방해를 하고 공격을 좀 해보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방해 전략을 좀, 네.
자, 그래도 지금 당장 공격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지금은 좌측에 있는 병이 지금 좀 흩어져 있잖아요.
김동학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좌측에 있는 병을 합병을 시켜서 수비를 한번 하고, 글쎄요, 지금 병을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시켰는데 이건 좀 실수로 보입니다.
자, 지금 조를 이동시켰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조를 이동시켰죠. 네. 지금, 김동학 선수 지금 실수를 직감했어요.
아, 네.
네. 상이 들어가니까, 네.
본인도 지금 알아챘습니다.
상이 지금 후퇴라니까 지금 양쪽 졸이 다 걸렸거든요.
아, 김동학 선수, 그렇죠.
이건 좀 실수죠.
지금 중요한 순간에 김동학 선수가 실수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네.
이런 모습 거의 못 보는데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초읽기에 몰려 있으니까 이런 실수를 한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에 이 졸이 오른쪽으로 이동하지 않고 좌측 진영에 있는 일단 졸을 합조를 해서 그냥 수비를 먼저 한 타이밍하고 이동을 했다면, 만약에 똑같이 상이 후퇴를 한다 했을 때 일단 지금 포로 이제 하포 위치로 이제 포를 이동시켜서 상을 노리면 상이 갈 곳이 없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지금은 졸이 흩어져 있다가
김동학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졸이 희생돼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여섯, 일곱.
자, 본인이 지금 조를 이동시켜 놓고 아차 싶었어요.
네. 경기 중에 그렇게 일단 표정의 변화가 거의 안 보이는 선수인데, 자, 이거는 좀 그냥 실수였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양승태 선수한테 기회가 왔네요.
양승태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일단은 좌측에 있는 졸도 걸려있고 우측에 있는 졸도 걸려있는데요. 그렇죠. 지금은 우측에 있는 졸을 취하는 게 낫습니다.
자, 우측에 있는 조를 먼저 취하는 양승태 선수.
네. 좌측에 있는 졸을 취했다면은 졸을 한 칸 옆으로 이동시키면서 일단 상을 노렸다면 상이 또 갈 곳이 없어졌으니까요. 갈 곳이 없을 수 있으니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김동학 선수의 포도 지금 노리고 있고요.
자, 양승태 선수가 오히려 김동학 선수의 실수로 인해서 좀 여유를 되찾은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실 경기 초반이었다면은 이 졸 하나 차이가 뭐 크겠냐 싶은데 지금은 경기가 종반으로 흘러가고 있고, 그다음 양 선수 기물이 또 차도 없고 기물이 얼마 안 남아있거든요. 자, 지금 졸 하나는 진짜 경기 초반에 한 마나 포 정도의 그 정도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김동학 선수 많이 아플 것 같네요. 일단은 김동학 선수는 어떻게 만회를 해야 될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어때 보이나요?
자, 어쨌든 지금 3졸이 있으니까 저 3졸을 중앙 쪽으로 이동을 빨리빨리 시켜가지고 상대방을 3졸을 통해서 압박하는 작전을 빨리 펼쳐야 될 것 같고요. 그것도 만약에 너무 이제 시간이 많이 끌리게 되다 보면 이제 총 대국 시간도 있으니까 어쨌든 초에서는 3졸을 최대한 진격시켜서 빠르게 공격을 하는 게 가장 좋다고 보입니다.
일단 제일 앞장서 있는 조를 진격시켰습니다.
역시 김동학 선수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겠죠. 지금 졸을 활용해서 역전을 해야 된다.
자, 궁을 내렸어요, 양승태 선수.
자, 궁을 내려야지 이제 마가 이제 궁성, 중앙에서 이동할 수 있으니까 김동학 선수의 포를 노리기 위해 어떻게 보면 좀 무리하게 궁성 중앙으로 들어온 마인데,
자유로워지죠. 기회를 얻었어요.
네. 어쨌든 김동학 선수는 상대보다 더 있는 게 졸밖에 없으니까 졸을 활용해서 공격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쉽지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점수 차이도 더 벌어졌고요.
네, 원래는 이제 후수덤 1.5점밖에 차이가 없었는데 조금 전에 조를 하나 실수로 잃으면서 점수 차이가 3.5점으로 벌어졌죠.
양승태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여덟, 아홉.
그렇죠. 졸이 2점이기 때문에 후수 덤을 플러스해서 네, 4를 취했죠.
네. 아, 양승태 선수 거침이 없습니다. 네, 포로 4를 취했네요. 이렇게 되면은 4로 포를 취하게 되면은 이제 산길이니까 어쩔 수 없이 김동학 선수도 저 손해를 안 보려면 저 포로 상대방 4를 취하고 희생돼야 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기물 교환이 또 포대, 그 다음에 4와 상의 기물 교환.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점수는 같지만 경기가 종반으로 넘어감에 있어 좀 상황은 좀 더 불리해집니다.
자, 기물은 자꾸 없어지고 점수 차이는 변함이 없지만 그래도 경기 종반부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김동학 선수가 불리해진 상황입니다.
네. 네.
김동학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지금은 선택이 없어요. 지금 중포로 상대방 4를 취해야 되는 수밖에 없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렇지 않으면 손해를 그냥 보는 거니까 손해를 보면 점차가 더 벌어지잖아요.
그렇죠.
자, 양승태 선수는 당연히 이제 저 포를 취해서 기물 교환 해야 되고요. 어차피 지금 장군이니까 저 수부터 대응을 해야 되는데요. 그냥 취하면 되죠.
자, 아직 양승태 선수는 초읽기도 두 번이나 남았고요. 좀 충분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양승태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지금 뛰는 기물이 어쨌든 더 남아있는 양승태 선수입니다.
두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자, 말씀드리는 순간에 이제는 양승태 선수, 김동학 선수 두 선수 다 한 번씩밖에 남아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초읽기가 지났네요. 네, 이렇게 되면 이제 기물 교환 상황을 보면은 일단 양 선수 다 지금 4를 하나씩 기물 교환했고요. 지금 이제 또 포를 기물 교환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자, 아마도 방금 전에 양승태 선수가 좀 계산을 해본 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이제 총 대국 시간도 있으니까 그냥 좀 천천히 두려고 그냥 초읽기를 한번 사용한 게 아닐까 싶고요.
자, 이게 바로 시간 배분이군요.
네. 이제 경기가 종반으로 가니까요. 이제 그런 이제 시간 계산도 다 하고 있는 양승태 선수입니다.
이제 포가 넘어간 것은 상대방 이제 말을 이제 묶기 위해서 포가 넘어갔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자, 김동학 선수 시간이 많지 않은데요.
자, 뭔가 만회를 하려고 고민은 하고 있는데요. 좀 답답하네요.
네. 일단 만약에 대응을 하지 않으면은 이제 포가 기포 위치로 넘어와서 이제 말을 묶게 되면은 이제 또 더 답답해지니까 일단 말을 이동시킨 김동학 선수입니다.
자, 그 조례 실수가 아니었다면 또 모르겠는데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네, 그 실수가 좀 컸어요.
네.
타격이 큽니다.
자, 김동학 선수답지 않게 충분히 양승태 선수가 김동학 선수를 잡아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경기 종반으로 가도 지금 자신감이 보입니다. 지금 김동학 선수는 어쨌든 조를 빨리 이동시켜서 공격을 계속 해야 되는데, 자, 양승태 선수의 기물들 때문에 이동이 쉽지가 않고요. 자, 상이 중앙으로 이동하면서 지금 4가 또 노려진 상황이고요.
자, 위태롭습니다. 지금 김동학 선수의 궁성이 외사 하나가 있고요.
자, 4를 중앙으로 내리면은 이제 포장군에 의해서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밑으로 한 칸 내리는 선택은 좋습니다.
네. 자, 곁사로 김동학 선수는 사를 내렸네요.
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마가 궁성 중앙에 있어서 좀 불안할 수가 있는데 양승태 선수는 궁성 중앙에 있는 상태로 그냥 경기를 계속 진행시킵니다. 그러면서도 아주 수비를 잘하고 있죠.
네. 참 신기하게도.
네. <laughs>
<laughs> 지금 실수가 초에서 나오지 않았다면, 만약에 저 말을 해결하지 못했다면 또 상황이
양승태 선수 마지막 초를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나 지금 현재 상태는 양승태 선수가 이번 경기 가져갈 수 있겠다라고 감히 예상은 해보는데요.
네. 자, 이번 경기는 확실히 양승태 선수가 현재는 유리한 상황입니다. 김동학 선수가 만회를 하기 위해서는 조를 상대방 진영까지 계속 이동을 시켜야 되는데요.
근데 갈 길이 너무 멀어요.
네, 멀죠.
<laughs> 네, 너무 멀어요.
사실 좀 빠르게 본다면은 조를 바로 옆으로 한 칸 이동시켜서 공격을 하는 게 어떠냐 할 수도 있지만, 옆으로 바로 이동시켰을 경우에는 포로 씌우는 수가 있어서 일단 김동학 선수가 이제 그런 수도 생각하고 궁을 먼저 이동시킨 모습이고요. 이제는 졸이 옆으로 이동을 하겠죠. 자, 예상대로 졸을 이동시켰습니다.
양승태 선수는 계속 압박을 하고 있고요. 김동학 선수는 홀로 외로이 싸우는.
네.
좀 아쉽네요. 발걸음이 좀 느려요.
지금 뛰는 기물이 없으니까 김동학 선수가 조금 발빠르게 공격을 하기가 어렵죠. 발빠르게 공격하기가 어렵다면은 지금 경기 시간도 꽤 흘렀기 때문에 점수 계산을 해야 되는 상황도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자, 그런 상황까지 계산했을 때 역시 양승태 선수가 좀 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자, 지금 또 조심해야 되는 게 조를 또 전진시키면 마가 상대방 진영으로 들어가면서 마와 사를 동시에 또 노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쉽지만 졸은 또 전진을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지금 전진을 했는데요. 지금 마와 사를 동시에 노릴 수 있는데, 노리게 된다면 그냥 졸을 한 칸 더 전진시켜서 상대방 상을 취하겠다, 그냥 기물 교환하겠다는 생각으로 좀 보이는데요. 자, 글쎄요. 그래도 지금은
그렇죠. 사가 노려졌죠.
이제 노려야죠.
네. 상머리를 눌러보지만
자, 일단 사를 취하는 게 선수라서 사를 먼저 취해도
왜 안 취하죠?
될 것 같은데, 네, 어쨌든 지금은 무리하지 않으면 이긴다라는 생각을 한 거죠.
좀 안전하게 가는 건가요?
그래서 무리하지 않습니다.
네.
자, 취하고 나면은 이제 당장 마장군을 부르는 수가 있으니까 일단 선수긴 한데 그래도 상을 살릴 수가 없으니까. 양승태 선수는 여기까지 봤네요. 이제 졸병대까지 청하고 나서 상대방의 이제 더 이상의 진격을 막겠다라는 계산까지 했습니다. 초읽기에 몰려있는데도 상당히 정확한 계산이네요. 만약 지금 졸병대를 받지 않는다면 상위 후퇴해서 양득을 노리는 수도 있고요.
어떻게 해도 지금 양승태 선수가 유리한 상황이 많이 벌어지네요.
김동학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자, 양승태 선수는
하나, 둘, 셋, 넷.
일단은 기물을 바꿔가면 유리하니까 무리하지 않고 기물을 바꿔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김동학 선수 합조를 해봅니다.
네. 일단 기물 교환하더라도 지금 저 위치에서 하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가운데 쪽에서 기물 교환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고요.
네. 교환이 되더라도 최선을
양승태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네.
다해서.
하나,
만약에 옆으로 한 칸 이동한다면 우변에 있던 상이 후퇴를 하면서
셋, 다섯, 여섯, 일곱,
이제 양득을 또 노릴 수가 있으니까 김동학 선수는 자, 저런 선택을 한 건데요.
네.
자, 양승태 선수 계산에는 어쨌든 본인이 현재 유리한 상황이니까 어느 위치에서 하더라도 기물 대만 된다면 결국에는 이길 수 있다라는 계산을 한 것 같습니다. 기물이 얼마 남지 않아서 지금 김동학 선수가 상당히 답답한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포가 상대방 진영까지 갔는데요. 자, 사실 이제 경기 종반이라서 수비만 잘 해도 경기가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여덟.
역시 지금 임광수 해설위원의 말대로 지금 우변 쪽으로 포가 넘어갔고요.
네. 자, 지금 또 장기를 두는 속도가 이제 경기가 종반으로 흘러가니까 일단은 한에서는 총대국 시간이 끝나면 경기가 종료되니까 좀 천천히 둬도 되는 거고요. 반대로 초에서는 그렇게 되면 지는 거니까 좀 빨리 둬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점수 차는 이미 3점, 3.5점인가요? 3.5점 정도 벌어진 상황이고요.
양승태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네, 아까 실수한 그 졸 하나, 딱 그 차이입니다.
그렇습니다.
셋,
실제로 정말 차이 나는 게 졸 하나 뺏긴 거.
다섯, 여섯,
네,
네, 그것 때문에 지금 이렇게 왔는데요.
일곱, 여덟.
김동학 선수는 꾸준히 졸을 전진시키고 있습니다.
자, 최선을 다해보지만 발걸음이 빠르지는 못해요.
네. 만약에 이제 마가 후퇴해서 포 옆으로 간다면은 이제 김동학 선수의 양 졸이 다 묶일 수도 있는데요.
기물이 또 묶이게 되는 상황이 되고요.
양승태 선수 마지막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승태 선수 상당히 강력하네요.
오늘 아주 좋아요.
네.
일곱, 여덟.
일단 김동학 선수도 그 실수만 없었다면요. 괜찮았을 텐데 아주 큰 실수가 지금 이렇게 와버렸습니다.
네. 사실 어떻게 보면 작은 실수죠. 졸 하나. 그것도 양승태 선수가 봤으니까
네.
이제 이득을 볼 수 있었던 상황이고,
자, 김동학 선수 자신에게는 너무나도 큰 실수일 것 같아요.
네. 상대방 진영으로 가서
상을 한번 쫓아보지만
네, 상을 한번 노려봤습니다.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상이 이동하기보다 그렇죠. 자, 궁을 이동시켜서 피하면 같이 공격할 기물이 없어서
네.
결국에 김동학 선수의 포는 다시 와야 되고요.
그래도 꾸역꾸역 졸이 갑니다. <laughs> 진격을 하네요.
네, 조금씩 조금씩 진격을 합니다.
대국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남은 기물로 승패를 가리겠습니다.
자, 경기가 여기서 총 대국 시간이 종료가 됐네요.
기물을 가려주십시오.
그럼 기물로 점수를 가려야겠죠?
네. 자, 기물로 점수를 가리는데 아주 작은 차이죠. 결국에는 양승태 선수가 119수 만에 3.5점 점수승을 하게 됐습니다. 양승태 선수가 김동학 선수를 점수승으로 이기네요.
자, 양승태 선수 오늘 전략 정말 괜찮았습니다. 우승 후보였던 김동학 선수를 이기고 준결승에 진출을 합니다.
네, 오늘 대결은 귀마 대 기마의 대결이었는데요. 김동학과 양승태라는 이름에 걸맞게 전체적으로 수준 높은 경기였습니다. 두 선수의 차이가 거의 없었는데요. 다만 경기 후반 김동학 선수가 공격을 하면서 조를 하나 더 잃게 됐습니다. 그 부분 때문에 점수로 승부가 가려지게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그 장면 해설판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전에서 바로 이 장면인데요. 자, 공격을 하기 위해 조를 옆으로 한 칸 이동시켜서 향후에 이제 기포를 안 친다는 생각이었는데, 이때 상위 후퇴를 하게 되니까 양쪽 졸이 노려져서 결국에는 조를 하나 손해보면서 이 점수차가 끝까지 유지가 됐는데요. 자, 제가 봤을 때는요, 여기서는 공격을 먼저 하는 것보다 이쪽 3졸이 좀 불안하니까 먼저 합조를 시켜놓고 이후에 공격을 해도 늦지 않다고 봅니다. 자, 현재 상황에서 마가 바로 나오거나 아니면은 다른 공격을 할 수도 있지만, 자, 지금 한에서 형태를 좀 편하게 갖추기 위해서는 궁이 이렇게 한 칸 내리고 향후에 이제 마가 나올 경로를 좀 마련해 주는 게 좀 좋고요. 자, 이때 자, 초에서 수비를 하면 됩니다.
자, 이때 이제 기포가 넘어가게 되면 공격이 되는데요. 만약에 궁성 수비를 하지 않고 쪽 상이 넘어갔을 경우에는 이제 중앙으로 쫓는 수에 의해서 이 상은 움직이지 못하고요. 자, 여기에서는 이제 수비를 하기 위해서 포가 대각선으로 넘어와야지 수비가 될 겁니다. 그럼 이제 자연스럽게 초에서는 마로 조를 지켜주면서 또 수비를 할 수 있고요. 만약에 한에서 이렇게 기포를 또 노린다면 기포는 또 반대편으로 넘어가게 되면 공격과 동시에 또 수비가 됩니다. 자, 당장에 이쪽 살을 취하는 수도 있으니까 수비하려면은 이제 마가 나와야 되는데요. 마가 나올 경우에는 자, 이렇게 조를 한 칸 옆으로 이동시켜서 상을 위협하면은 상이 또 갈 길이 없어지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쪽 조를 합조를 시키고 나서 한 타이밍 천천히 공격을 해도 충분히 초에서 공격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었는데, 좀 빠르게 공격하려고 이 조를 먼저 이동시키는 바람에 이 졸이 이제 상의 양거리에 걸려버려서 이때부터 경기의 승부가 좀 갈렸다고 보여졌습니다.
네, 오늘 경기를 통해서 이제 준결승에 진출한 4명의 선수가 모두 확정됐습니다. A조는요, 박영완 대 조용호, B조는 최진호 대 양승태 선수인데요. 결승 진출을 놓고 단판 승부가 아닌 이제는 2선승제 방식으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선수들한테 많은 관심과 응원 바랍니다. 그럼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로아스테크배 2회 오픈장기 최강전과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